근데 이번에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볼 쓰리디 Voronoi는 앞에 있던 강의랑 좀 다르게 기본적인 component들로 다시 한번 꾸며봤고요. 어, 결과적으로 나오는 형태를 보여드리자면 뭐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좀 강의가 길어질 수도 있는데 최대한 또 요점만 말해서 정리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해볼게요. 길이는 대충 요 정도 되고요. 좀 걸릴 것 같긴 한데, 네, 그러면 시작하기에 앞서서 얘네들 만들어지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이런 식으로 쓰리디 Voronoi를 어떤 박스에다 입힌 다음에 거기 입혀진 쓰리디 Voronoi 셀들을 각각 조금씩 offset을 시키는 거죠. 조금씩 offset을 시킨 다음에 뼈대를 만들고요. 참고로 이 뼈대는 이 사이 공간이 뼈대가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뼈대를 만들고 얘를 그대로 subdivision 해가지고 바로 방금 봤던 그런 Voronoi를 만드는 형식입니다. 일단 이거를 옆에다 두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희가 해야 되는 거는 쓰리디 Voronoi를 만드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박스를 하나 지정해 주신 다음에 이 안에다가 일단 쓰리디 Voronoi를 넣겠습니다. 이렇게 박스 만드신 다음에 이 안에 쓰리디 Voronoi를 넣, 넣는다는 거죠. 팝 쓰리디로 한, 한 점을 이십 개 정도로 점을 이십 개 정도 넣으신 다음에 Voronoi 쓰리디를 가져와 볼게요. Voronoi 쓰리디로 이제 포인트 여기 박스가 되겠죠. 이렇게 넣으면 나눠지는 게 이런 식으로 셀로 나눠진다는 거예요. Closed brep. 이 말은 무슨 소리냐면 구웠을 때 이렇게 하나하나 뭉텅이 단위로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해되시죠? 하나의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만들어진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이때 이후로는 제가 param viewer를 항상 갖고 다니겠습니다. 이걸 꼭 연결해서 확인해 보셔야 돼요. 지금은 한 개의 branch에 스무 개의 열매들이 맺혀 있는 형태로 스무 개의 brep이 한 개의 이 녀석을 구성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저희가 해야 될 거는 음, 어, 뭘 할 거냐면 가장 먼저 저런 형식의 녀석을 만들려면 가장 바깥의 면들이 있죠. 가장 바깥에 위치한 면들, 즉 이 셀에서 가장 바깥에 위치한 면들은 싹 다 없어져야 된다는 소리예요. 이거를 패턴을 이용해서 바깥 녀석, 바깥 면을 구성하는 면들은 그 면들은 false를, 그리고 나머지 면들은 true를 줘가지고 패턴을 통과시켜서 cull 패턴으로 갈라보겠습니다. 여기서 근데 하나 지금 셀로 묶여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brep을 터뜨린 다음에 진행해야 된다라는 소리죠. 그럼 일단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얘를 brep을 터뜨린 다음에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빠르겠죠. Brep을 터뜨려서 나오는 각 face들, 즉 여기는 지금 각각의 면들이 여섯 개가 아니죠. 다 다르죠. 어떤 거는 십면체가 될 수도 있고 어떤 거는 칠면체, 이런 식으로 한 개의 셀들이 이루는 면들이 각각 나온다는 거죠. 근데 이 면들 중에서 이제 추려낸다라는 거예요. 가장 바깥에 있는 면들을. 근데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죠. 지금 이 face, 어, 이 포인트가 나오는데 각 face들의 각 면들의 area, 즉 무게중심을 잡은 다음에 이 무게중심이 요 가장 큰 brep에 접한다면 그 녀석은 false로, 그렇지 않고 안쪽에 있다면 true로 제가 말을 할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보자고요. 이 박스를 갖다가 영 점 구구만큼 아주 조금 이 박스를 스케일을 줄인 다음에 만약에 그 안쪽에 이 area point가, 아, centroid point가 무게중심이 그 박스 안쪽에 위치한다면 true, 그렇지 않고 여기 바깥에 위치한다면 false를 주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스케일로 요 녀석을 factor를 갖다가 영 점 구구라고 제가 딱 찍어서 말하겠습니다. 좀만 확실히 하자는 거죠. 이게 줄이면 지금 얘를 딱 그어보면 아시겠지만 이 박스가 위치가 이상하게 돼 있어요. 그 이유가 얘는 지금 원점을 중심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 즉 여기 중심마저도 이 박스의 중심으로 해야겠죠. 그럴 때 쓰는 게 바로 볼륨이죠. 이 geometry의 중심인 centroid를 기준으로 이렇게 했을 때는 마치 이 면들이 다 안쪽으로 살짝 offset된 형태로 나온다는 거죠. 이 면을 기준으로 보겠다는 거죠. 이 면을 기준으로 요 지금 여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센, centroid가 각 면당 한 개씩 centroid가 다 찍히고요. 지금 요거는 이 박스에 대한 얘기고 이거는 Voronoi cell들의 각 면들에 대한 얘기예요. 각 면들의 centroid, centroid point가 어떤 식으로, 네, centroid point가 여기에 포함된다면 true, 그렇지 않다면 false. 그럴 때 쓰는 게 바로 point in brep입니다. Point in brep은 요 brep, 요 brep에, 요 brep에 요 포인트들이 포함되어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패널을 볼게요. true와 false로 나뉘는 거죠. false 같은 경우는 뭔진 모르겠는데 지금 앞에 두 개가 false예요. 첫 번째 셀이 뭔진 모르겠는데 첫 번째 셀의 앞에 두 면은 false가 나왔다는 거는 바깥에 위치한 거예요. 왜냐면 바깥에 위치한 면의 무게중심이 구십구 퍼센트만큼, 아, 일 퍼센트 축소한 geometry 바깥쪽에 위치하기 때문에 false를 반환한 거죠. 대충 이걸 보면 얘가 어디에 위치한 녀석인지 대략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얘는 구석에 위치한 녀석이겠죠? 느낌 오세요? 이 true false라는 거. 그럼 여기서 true와 false가 나왔으니까 바로 cull 패턴으로 넘어갈게요. Cull 패턴으로 넘어가서 이걸 패턴으로 하되 어떤 녀석을 뽑냐면 이 centroid를 뽑는 게 아니라 얘는 단순히 패턴을 만들기 위한 수작이었을 뿐이고요. 실제적으로 이 면을 뽑아야겠죠. 얘를 아, 네, 바로 구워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면들이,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연결하는 게 아니라 여기 연결해야 된다는 건 해야 된다는 거는 cull 패턴에서 제가 충분히 말씀을 드렸다고 생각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지금 cull 패턴을 통과시켰고요. 이 다음에 해야 될 거는 지금 각 면이 다 따로 놀고 있는데 놀라운 점은 지금 보세요. 요 면이 한 개 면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두 개의 면이 붙어 있는 겁니다. 얘랑 여기를 구성하던 surface와 저 뒤쪽을 구성하던 surface가 겹쳐져 있는 거죠. 이럴 때 쓰는 게 바로 join brep. 아, brep join이죠. Brep join을 딱 통과시켜 주, 주는 순간 제가 원하는 대로 바로 이렇게 묶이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궁금한 점, 여기에 다 똥짜발이로 다 나와 난리도 아닐 텐데 join을 하면 난리가 나지 않겠느냐 라고 착각하시는 분들도 있죠. 보세요. 여기서 딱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개념이 나오는데요. Brep join이나 loft나 모든 component들은 다 branch마다 한 번씩 실행되는 거예요. 여기서 한 번 실행되고 내부에서 끝낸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path가 있는 거고요. 또 여기서 한 번 실행되고 여기서 한 번 실행되고 때문에 여기 겹쳐있는 면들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쓰셔도 된다는 겁니다. 각각 총 스무 번 실행되는 거예요. 아마 스무 번 실행된다고 나, 나오죠. 저기 아래쪽에 this component 스무 번 실행됐다라고 나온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 개념만 잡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이 녀석을 갖다가 어, 어떻게 이동을 시켜주냐면 이렇게 할게요. 음, 이 박스의 무게중심, 아이고, 지금 구 분이 살짝 넘으려고 했는데 여기서 잠깐 끊고 한번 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